원불교 서울교구 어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두근두근 마음공부 언택트 어린이 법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잠시 편안한 마음을 찾아가는 입정합니다. 허리를 반드시 펴서 자세를 바르게 하고 호흡은 자연스럽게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법문사경을 자주 해봤는데요. 법문사경이란 대종사님의 말씀이 적혀진 경전을 보고 직접 써보는 것이에요. 중요한 점은 한 글자 한 글자 적을 때마다 대종사님께서 해주신 법문 말씀을 마음에 잘 새겨보는 것이겠죠. 대종사님의 말씀을 엮어놓은 책이 바로 대종경인데, 교무님이 대종경 안에서 어린이와 관련된 법문이 어떤 법문이 있는지 살펴봤어요. 대종사님께서 우리 어린이들을 어떻게 관계하고 여기셨는지 그 대종사님의 마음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대종경 안에서 어린이와 관련된 법문을 사경하기로 했습니다. 법문을 봉독하겠습니다. 대종경 인도품 20장 말씀입니다.
20. 한 제자 어린아이에게 경박한 말을 쓰는지라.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어른을 대할 때에는 어른 섬기는 도가 있고 어린이를 대할 때에는 어린이 사랑하는 도가 있어서 그 경우를 따라 형식은 같지 않을지라도 저편을 중히 알고 위해주는 정신은 다르지 아니하나니 어찌 어린아이라 하여 함부로 하리요. 법문을 봉독하겠습니다. 대종경 수행품 35장 말씀입니다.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그대들은 하늘 사람을 보았는가? 하늘 사람이 하늘나라에 멀리 있는 것이 아니요 저 어린이들이 바로 하늘 사람이니 저들은 마음 가운데 일호의 사심이 없으므로 어머니를 통하여 천록이 나오나니라. 그러나 차차 사심이 생기면 천록도 따라서 그치게 되나니 수도인들도 사심만 없고 보면 한량없는 천록이 따르지마는 사심이 일어나면 천록길이 따라서 막히게 되나니라. 대종사님께서는 어른도 어린이를 대할 때 소중히 여기고 함부로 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어린이들을 하늘 사람이라고 표현하셨는데요. 어린이들의 마음은 욕심이 없고 하늘과 같이 맑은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셨어요. 어린이들을 귀하고 소중하게 여기셨죠. 법문사경을 다 마쳤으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법신불 사은이시여, 오늘도 원불교 서울교구 어린이들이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하고 건강한 하루를 보내게 해주신 은혜 감사하옵나이다. 어린이들을 하늘 사람이라고 말씀하셨던 대종사님의 따뜻한 마음을 법문 사경을 통해 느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귀한 사람으로, 사랑받는 사람으로 성장하여 세상을 구원하는 훌륭한 어린이들이 될 수 있도록 기원하오며 일심으로 간절히 비옵나이다. 두근두근 마음공부 스티커를 붙이겠습니다. 우리가 언제부터 어린이 언택트 법회를 시작했죠? 바로 9월 20일부터 시작했죠? 자, 스티커를 한번 볼까요? 1산, 2산, 3산, 4산, 5산, 6산, 7산, 8산, 정산종사. 자, 그리고 오늘은 대종사님 스티커를 붙일 겁니다. 바로 이곳에 붙이겠습니다. 그래서 스티커는 총 10개의 스티커가 완성되는 겁니다. 자, 스티커 붙일게요. 대종사님 스티커 붙이는 곳 글씨가 보이네요. 11월 29일 스티커. 짜잔! 드디어 10개가 완성됐습니다. 자, 뒤를 볼까요? 자, 구인 선진님들의 스티커가 모두 대종사님, 정산종사님까지 총 10개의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나와 세상을 위해 살려는 큰 희망과 꿈을 가진 어린이가 되기로 우리 약속해요. 이 소중한 어린이들을 위해서 초콜릿을 선물로 드립니다. 오늘이 두근두근 마음공부 마지막 법회죠? 많이 아쉽습니다. 교무님들이 열심히 준비해서 더 멋진 법회 영상으로 만나요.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상으로 두근두근 마음공부 언택트 어린이 법회를 마치겠습니다. 마음공부 잘합시다.